명상의 자세를 가져주시고, 허리를 바르게 하시고 몸을 한번 살펴보시고 <clears throat> 몸에서 긴장을 풀고 어깨를 한번 뒤로 돌려서 이렇게 가슴을 열고 명상할 때 이제 중심이 아랫배라면 제일 좋아요. 거기에 이렇게 중심이 안 잡히면 그렇게 이제 호흡이나 이런 단전호흡이나 이런 수행법으로 그렇게 기운을 거기 모을 수 있도록 하면 좋아요. 그럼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 명상할 때 많이 도움이 됩니다. 일단 심호흡을 한번 같이 해볼까요? 깊이 천천히 자연스럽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세요. 호흡으로 들어오면 그런 마음이 깨어 있어요. 한 번 더 깊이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세요. 한 번 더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숨을 가능하면 복식호흡으로 들이마시고 내세요. 이제 왜 내가 명상을 배우고 하고 싶은가? 이제 바른 동기, 순수한 동기를 한번 내어보세요. 왜 남은 인생을 수행으로 삼고 싶은가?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고 남들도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게 도와주기 위해서 이 생에 그 무상하고 덧없는 그런 본질을 깨우치고 변함이 없는 본성을 알고 체험하고 또 깨달아서 모든 중생도 이런 훌륭한 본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겠다.
이 생에 나를 도와주신 많은 분들, 그들의 은혜를 갚기 위해서 유일하게 갚을 수 있는 방법은 수행이다. 내가 본성에 깨어나면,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지면 나와 인연 있는 모든 분들도 이제 복을 받는다. 진정한 수행자와 인연 있는 모든 사람은 복을 받아요. 한 사람이 깨어나면, 이렇게 한 사람이 무지로부터 깨어나면, 그럼 그게 온 세계에 그 좋은 영향을 미쳐요. 나는 깨어나야 되겠다. 무지로부터 깨어나야 되겠다. 내가 누구인지 알고 싶다. 내가 무엇인지, 내가 어떤 존재인지. 이 몸은 나는 아니다. 이 몸은 죽을 것이다. 나는 죽을 수 없다. 내가 누구인가? 내가 무엇인가? 이것을 알고 이것을 깨우쳐야 되겠다. 이것을 깨우치고 모든 중생도 자신의 참모습을, 자신의 진면목을 알게 하겠다. 희귀한 우연처럼 이 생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만났다. 그리고 수행할 수 있는 그런 나라에서 태어났다. 수행할 수 있는 자유, 또한 그러한 조건이 있는, 좋은 조건이 주어진 기회다. 그래서 나는 더 이상 이 나라는 그런 슬픈 얘기에 더 이상 더하지 않고 이제 수행을 하겠다.
나에 대한 슬픈 소설을 더 이상 쓰지 않겠다. 오히려 이 기회로 어쩌다가 이렇게 있을 수 없는 그런 복이 나에게 생겼다. 인간으로 태어났고 평화의 시대에 살고 또한 전쟁이 없는 나라, 또 수행할 수 있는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에서 태어났다. 또 수행과 인연이 되었다. 부처님 법과 인연이 되었다. 나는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. 죽을 때가 되면 후회 없이 또 자신 있게 죽고 싶다. 마음의 힘을 길러야 한다. 알아차림의 힘, 자비심의 힘을 키워야 한다. 유일하게 의미 있는 일이다. 여태까지 전생에 해탈을 못했다. 다시 기회를 놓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. 시간이 없다. 시간이 다하고 있다. 수행할 수 있는 시간, 알아차림을 기를 수 있는 시간, 자비심을 기를 수 있는 시간, 시간이 다하고 있다.
나는 남은 인생 의미 있게 살 것이다. 매일, 매 시간, 매 순간 수행에 마음을 붙일 것이다. 매 순간 생각을 놓고 깨어있고 옆에 있는 사람에게 힘이 되고 도움이 되고 좋은 벗이 될 것이다. 제 명상에서 일어나기 위해서 그 옴아훔 만트라를 같이 하겠습니다. 옴아훔 만트라는 금강 만트라, 모든 만트라의 본질입니다. 오 아 후 아, 후, 오, 아, 후, 오, 아, 후, 오, 아, 후, 네. 이 멈춤이 상당히 중요한 그런 수행이거든요. 멈춤. 그러니까 pause 이렇게 아니면 틈이라고 할 수 있죠. 거기가 지혜가 거기에 있어요. 틈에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만트라 하고 나서도 이렇게 잠깐 쉬고 안주 있잖아요. 안주. 그리고 이렇게 잠깐 쉬고 그 쉬는 게 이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우리 수행에. 그 수행할 때, 기도할 때도 중간중간 쉬고 만트라 할 때도 중간중간 쉬고 이제 이 틈이 많을수록 지혜가 이제 통찰이 더 많이 와요. 그래서 예, 그래서 자꾸 이 멈추는 그게 이제 멈추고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이런 그 아무것도 안 하는 건 할 수 있잖아요. <laughs> 예. 그러니까 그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. 힘 빼는 거, 그냥 쉬는 거, 이렇게. 왜냐하면 쉬는 순간 항상 알아차림이 있어요. 왜냐하면 쉬는 순간 생각이 놓아졌기 때문에. 이렇게. 근데 그 알아차림을 이제 뭐 알아볼 수 있어야 되죠. 어쨌든 쉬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. 쉬는 게, 중간중간 멈추는 게. 더 많이 멈출수록, 더 많이 틈이 많을수록 더 많은 지혜가 있는 거예요. 더 많이 이렇게 통찰이 와요. 더 많이 알아지는 거예요. 더 마음이 이렇게 깊어져요. 이렇게 그 틈이 유지가 되면 그럼 완전 이제 뭐지? 마음이 깊어지죠.